여우마을 TV. 거북이는 우리에게 꽤나 친숙한 동물입니다. 정식 명칭은 거북이가 아닌 거북이라고 부르며 등에 달린 등껍질은 거북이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북은 너무나도 상반되는 육지거북과 바다거북으로 나뉘게 되는데 이 두 종류는 서식하는 환경을 포함하여 여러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살아가는 환경입니다. 이름에도 나와있듯 육지거북은 한평생을 육지에서만 살아가고 바다거북은 한평생을 바다에서만 살아갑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육지거북은 바다거북처럼 물에서 헤엄을 잘 치지 못하는데 전체적인 생김새는 육지거북과 바다거북 둘 다 어느정도 비슷하지만 바다거북의 팔다리는 헤엄을 치기에 적합하게 지느러미처럼 진화되었습니다. 헤엄칠 때 물의 저항을 줄이기 위해 육지거북보다 비교적 날씬한 몸을 가지고 있고 육지거북은 땅에서 기어다니기에 알맞도록 팔다리가 발달하였습니다. 이 신체적인 차이 때문에 육지거북은 위험에 처하게 되면 머리와 다리를 등딱지 안으로 숨겨 온몸을 보호할 수 있지만 바다거북은 저게 안됩니다. 따라서 바다거북은 상어와 같은 육식동물이 공격을 했을 때 단단한 방어를 보여주긴 하지만 다리와 같은 보호가 안되는 부위를 공격당하게 되면 치명적입니다. 두 번째는 먹이입니다. 사는 지역이 아예 다른 만큼 당연히 먹이에서도 차이점이 있는데 육지거북은 기본적으로 채식 위주의 먹이를 먹는 초식동물입니다. 상황에 따라 다른 동물의 시체나 벌레를 잡아먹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채식을 하는 초식동물이고 바다거북 또한 기본적으로 채식을 하긴 하지만 물고기나 해파리 같은 동물도 자주 잡아먹으며 육식을 합니다. 특히 어릴 땐 육식만을 하며 엄청난 수의 해파리를 잡아먹는데 해파리의 몸은 대부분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해파리를 먹으며 에너지를 얻으려면 그만큼 많이 먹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마지막은 크기와 종류입니다. 바다거북의 종류는 대부분 성체까지 자랐을 경우 일 미터에서 일 점 삼 미터 정도의 크기를 보이고 푸른 바다거북, 붉은 바다거북, 매부리 바다거북 등 열 종류도 되지 않는 적은 숫자의 종류를 보유하고 있지만 육지거북은 성체가 되더라도 십 센티미터도 되지 않는 크기부터 최대 일 점 팔 미터의 크기까지 자라는 갈라파고스 땅거북까지 바다거북에 비해 크기와 종류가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다양합니다. 육지거북이 바다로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바다거북이 육지로 올라오는 일은 딱 한 가지의 경우가 있는데 바로 산란을 위해 알을 낳을 때입니다. 바다거북은 알을 낳을 때 물 밖으로 나와 모래를 파서 그 안에 알을 낳고 다시 묻어두는 습성이 있는데 물 밖으로 나와 오십 센티미터 깊이의 모래를 파낸 후에 그 안에 알을 낳고 모래를 덮어놓습니다. 이때 너무 모래를 깊이 파게 되면 새끼들이 부화했을 때 스스로 빠져나오기가 힘들고 너무 얕게 파게 되면 까마귀와 같은 포식자들에게 알이 잡아먹히기 때문에 모래를 파다가 최적의 환경이 아니면 알을 낳지 않고 다시 바다로 돌아갑니다. 그러다 거듭해서 알을 낳는 것에 실패하면 부득이하게 바다에 알을 낳게 되는데 이땐 알들이 부화하지도 못하고 물고기들에게 잡아먹힙니다. 그렇게 포식자들에게 잡아먹히지도 않고 오십 일 정도를 버티게 되면 부화하게 되는데 신기한 점은 온도에 따라 새끼의 성별이 나뉜다는 것입니다. 알이 덮여있는 모래의 온도를 이십구 점 칠 도를 기준으로 하여 이십구 점 칠 도보다 높은 온도에서는 암컷이 부화하게 되고 이십구 점 칠 도보다 낮은 온도에서는 수컷이 부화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지구온난화로 인해 온도가 높아지게 되면서 지난 이십 년 동안 태어난 바다거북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암컷만 태어나게 되어 바다거북은 심각한 멸종위기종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겨우겨우 부화하여 바다로 달려가는 새끼 바다거북은 달려가는 와중에도 바다새와 같은 천적들에게 절반 이상이 잡아먹히게 되고 바다새를 피해 무사히 바다에 도착한다고 해도 상어와 같은 육식동물에게 잡아먹히는 경우도 많아서 수많은 새끼들 가운데 살아남는 개체는 고작 몇 마리라고 합니다. 바다거북의 고기가 꽤 맛이 좋아서 식용으로 매렵당하는 경우도 있고 등딱지를 장식품으로 만들려고 잡는 사람들도 존재하며 심지어는 바다거북의 알까지 맛이 좋다고 포획해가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바다거북도 육지거북처럼 허파로 공기호흡을 하므로 숨을 쉬기 위해서는 물 밖으로 머리를 내밀어야 하는데 잠을 잘 때는 네 시간에서 일곱 시간 동안 호흡을 참으며 물 밖으로 올라오지 않습니다. 큰 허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숨을 쉬지 않고 오랫동안 물속에 있는 것이 가능합니다. 포켓몬스터에 등장하는 인기 캐릭터 꼬부기의 모티브가 되는 것이 바로 이 거북인데 두 다리로 서 있는 모습과 등딱지 안으로 머리와 다리를 넣는 모습을 볼 때 이 녀석은 물을 쓰기는 하지만 아마도 육지거북입니다. 바다거북의 수명은 칠십오 년에서 팔십 년 정도지만 백 년 이상까지도 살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 육지거북은 천구백육십오 년에 죽은 투이말릴라라는 거북이 무려 백팔십팔 년까지 생존한 기록이 있습니다. 거북들이 이렇게 긴 수명을 가진 가장 큰 원인으로는 기본적으로 채식 위주의 식단과 움직임이 느릿느릿하기 때문에 신진대사로 인한 노화 속도까지 늦기 때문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바다거북은 우리나라 바다에서 서식하고 활동하며 종종 발견되고 육지거북은 우리나라에는 서식하지 않지만 애완동물로서 인기가 꽤 많은 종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